소방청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2020년 기준 한 해 동안 119 구급대원이 출동해 병원으로 이송한 심장정지 환자의 수는 27,200여 명에 이릅니다. 이들 중 병원 도착 전에 심장 기능을 회복한 사람은 2,927명. 약 10%의 환자만이 일상으로 돌아왔고 나머지 90%의 환자는 건강을 회복하지 못하거나 사망에 이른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 발생할지 모르는 응급상황, 나와 내 주변 사람들에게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심장정지 환자 발생과 같은 위급한 상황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과학쿠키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심장정지 환자를 마주하게 되거나 발견하게 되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심장정지 환자 응급처치 방법에 대해 단계별로 알아보겠습니다. 심장이 멎게 되면 우리 몸으로 가는 혈액의 공급이 중단됩니다. 온몸의 세포가 손상을 받게 되고 점차 죽어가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경우 우리 몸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뇌입니다. 뇌는 다른 장기들에 비해 급격하게 손상되어 심장이 멎은 후 4분에서 5분이 지나면 비가역적 뇌 손상이 시작됩니다. 비가역적 뇌 손상이란 치료에도 이전 상태로 회복될 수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심폐소생술의 중요성은 바로 이러한 경우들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심폐소생술은 심장 정지 환자가 발생하고 골든타임이 지나기 전까지 실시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이면서도 필수적인 응급처치 방법입니다. 환자 발생 후 수분 내에 올바른 방법으로 실시한다면 심장정지 환자의 생존 가능성을 4배까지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병원 외의 장소에서 심폐정지가 발생된 경우 대개 구급대원이 도착하기까지 5에서 10분 이상이 소요되므로 목격자에 의한 심폐소생술이 환자의 생존을 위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제대로 된 심폐소생술을 현장에서 보다 빨리, 보다 적극적으로 시행하는 것이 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 있습니다. 현장의 안전을 확인하는 것은 어떠한 응급 상황에서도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단계입니다. 심장정지 환자를 발견하였을 경우 모든 구조자는 현장이 안전한지를 확인한 후 구조를 시작해야 합니다. 환자가 매우 위험한 장소에 있을 경우에는 환자를 이동시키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움직임이 없거나 쓰러져 있는 환자를 발견한 경우 환자의 어깨를 두드리며 반응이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여보세요? 괜찮으세요? 눈 좀 떠보세요.
의식이 있다면 환자는 대답을 하거나 움직이거나 신음소리를 낼 것입니다. 의식이 없다면 심장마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환자가 반응하는 경우에도 외상이 의심되거나 의학적인 도움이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즉시 119에 신고를 한 후 환자 옆에서 환자의 상태를 계속 관찰해야 합니다. 119에 신고할 때에는 환자 발생 위치, 사고의 종류, 환자 상태, 환자 수, 그리고 치료 내용 등을 정확하게 알려야 합니다. 2명 이상의 구조자가 현장에 있다면 한 명은 심폐소생술을 시작하고 다른 한 명은 신고와 자동 심장 충격기를 가져옵니다. 응급의료 전화상담원이 전화로 알려주는 사항을 효율적으로 시행하기 위해서 스피커 통화를 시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응급의료 전화상담원이 더 이상 지시사항이 없어서 끊으라고 할 때까지 통화 상태를 유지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기서 잠깐, 반응이 없는 환자를 발견한 경우 무조건 119에 도움부터 요청해야 할까요? 연령에 관계없이 목격자는 119에 신고를 먼저 한 후에 심폐소생술을 시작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흉부 압박은 심폐소생술의 단계 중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심장정지 환자에게 흉부 압박의 목적은 뇌와 심장에 일정량의 혈액을 공급하는 것입니다. 뇌로 가는 혈액은 심장정지 환자의 소생 및 뇌 손상의 정도를 결정하게 되며, 심장으로 가는 혈액은 심장 박동의 회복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효과적으로 흉부 압박을 시행하는 경우 뇌와 심장에 매우 중요한 양의 산소와 혈액을 공급해 줄 수 있습니다. 구조자는 먼저 심장정지 환자의 옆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심장정지 환자의 가슴 쪽을 향해 무릎을 꿇고 흉부 중심부에서 가슴뼈의 아래쪽 절반 부위에 손바닥의 살이 두꺼운 부분을 올려놓고 그 위에 다른 한쪽의 손바닥을 겹쳐서 손가락에 깍지를 낍니다. 이때 흉부에 직접 올려놓은 손의 손가락은 곧게 펴서 흉부 압박 시 구조자의 손가락이 환자의 흉부와 닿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조자의 체중을 실어서 수직 하방 환자의 척추 쪽으로 압박하되 흉골이 약 5cm 정도 압박되도록 합니다. 압박과 이완의 주기는 50대 50의 비율로 동일하게 하며 분당 100회에서 120회 속도로 압박 횟수를 직접 세면서 30회 압박해줍니다. 흉부 압박을 실시할 때는 흉곽을 강하게 압박하고 흉곽이 다시 완전히 상승할 수 있도록 압박하는 손의 힘을 충분히 빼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동 심장 충격기는 심장 정지 상태의 환자에게 전기 충격을 줘서 심장이 정상적으로 박동하도록 해주는 응급 도구입니다. 일반인들도 작동법만 배우게 되면 언제 어디서든 쉽게 제세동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목격자에 의한 즉각적인 심폐소생술이 시행된 경우, 특히 제세동이 심장 정지로부터 5분 이내에 시행된 경우 많은 심실세동 또는 심실빈맥 환자가 정상적인 신경학적 기능을 갖고 생존할 수 있게 됩니다. 첫 번째로 자동 심장 충격기의 전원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패드를 부착합니다. 한 패드는 흉골의 우측 상부에 부착시키고 다른 패드는 좌측 유두 왼쪽 부위의 겨드랑이로부터 약간 아래쪽에 부착하면 됩니다. 패드를 부착한 후 전극의 선을 자동 심장 충격기에 연결합니다.
분석 진행 중입니다. 접촉 금지.
환자에게서 모두 손을 떼라고 지시한 후 분석 버튼을 누르고 기다립니다. 자동 심장 충격기가 심장 충격 버튼 누름을 지시하면 다시 한번 환자에게서 모두 손을 떼었는지 확인하고 심장 충격 버튼을 눌러 제세동이 시행되도록 합니다. 지금까지 심장 정지 환자가 발생했을 때 심폐소생술 실시에 대한 각 단계별 내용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자동 심장 충격기 활용 과정을 포함한 전체 과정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심폐소생술과 그 과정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사람들 간의 접촉을 최대한 줄여야 하는 코로나19와 같은 감염병이 유행하고 있는 지금 고려되어야 할 사항은 무엇일까요? 우선 구조자는 현장 안전 확인 후 감염 차단을 위해 반드시 KF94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반응과 호흡을 살펴 심폐소생술 필요 여부를 판단하고 환자의 기도를 여는 행동을 하거나 환자의 얼굴에 가까이 가지 않도록 합니다. 환자에게 마스크를 착용시키거나 천이나 수건으로 코와 입을 덮은 후 흉부 압박을 시행합니다. 심폐소생술을 마친 후에 가능한 한 빨리 손을 소독하고 마지막으로 지역 보건당국에 연락하여 검사와 자가격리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심장정지 환자를 마주하게 되거나 발견했을 때 초기 대응만 잘해준다면 소중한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평소 정확한 응급처치 방법을 숙지하고 예고 없이 찾아온 응급상황에 용기 있게 도움의 손길을 내민다면 우리도 언젠가 위험에 처했을 때 다른 이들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이번 시간 저와 함께 배운 심폐소생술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작지만 큰 실천이 골든타임의 기적을 만듭니다. 생활 응급처치를 위한 올바른 상식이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공식입니다.